걸그룹 아이브의 히트곡 애프터라이크. 그런데 유튜브에 after like를 입력하면 afterlife로 변환이 돼서 나옵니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저 특별한 유튜버 DAKNAT가 답을 알려드립니다. 바로 답을 말씀드리면 after like는 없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after like란 단어는 없지만 사후라는 뜻의 afterlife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after like를 치면 자동으로 afterlife로 변환해주는 것이죠. 또 많이 쓰이진 않지만 이렇게 저녁놀이라는 뜻의 afterlight를 입력해도 자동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의문이 생깁니다. 영어로 after like를 입력하면 잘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는 After Like의 영어 검색량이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After Like의 뮤비 조회수는 1억 회를 넘기고 있을 정도로 해외에서도 높은 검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글 After Like는 국내 포털인 네이버에서조차 영어로 검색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전 세계에서 영어로 After Like를 검색하는 사람이 많아 이는 자동 완성이 되지만 한글 After Like는 검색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타로 판단하고 사후라는 뜻의 afterlife로 변환해주는 것이죠. After Like를 검색하면 afterlife가 나오는 이유 다들 해결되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